모스틱 자세 운동입니다. 여러분들 벌써 십일월도 중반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시간이 정말 빠르죠? 이렇게 인생이 정말 짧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고 싶은 거 다 하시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많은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건강이 가장 중요한 거 아시죠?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하루에 한 번은 꼭 모스틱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도 모스틱 재밌게 들어가 볼게요. 자, 우선 발목부터 움직여 보겠습니다. 자, 바닥에 이렇게 편하게 앉아주시고요. 오른쪽 다리만 이렇게 세워줄게요. 그리고 오른쪽 팔로 다리를 감아서 들고 왼쪽 손으로는 종아리를 가볍게 쥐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발목을 밀었다가 당겼다가 밀었다가 당겼다가 발목을 부드럽게 움직여 보는 거예요. 넷, 다섯. 자, 여섯 번 했으면 이제 발목을 바깥쪽으로 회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제 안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돌아오면 발가락으로 주먹 쥐었다가 발가락 사이사이 벌어지게 쫙 폈다가 다시 주먹 쥐고 펴주고 주먹 쥐고 펴주고. 이 발가락 움직임은 우리 몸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모스틱을 할 때는 꼭 발가락까지 온몸의 모든 관절을 움직여줘야 돼요. 자, 했으면 이제 다리 내려놓고 반대쪽도 똑같이. 자, 왼쪽 다리 세워서 왼쪽 팔로 감아서 들고 오른손으로는 종아리를 살짝 잡아주세요. 자, 발목을 밀었다가 당겼다가 밀었다가 당겼다가. 이런 자세에서 하게 되면 내 발목만 움직일 수가 있어요. 다른 관절 움직이지 않고 발목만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더 효과적으로 발목을 스트레칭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바깥쪽으로 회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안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돌아오면 발가락으로 주먹 쥐고 발가락 사이사이 벌어지게 쫙 펴주고 다시 주먹 쥐고 쫙 펴주고. 이 발가락 움직일 때 쥐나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분들은 잠깐 쉬었다가 쥐가 사라지면 다시 하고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쥐가 난다는 건 운동을 더 열심히 해야 된다는 신호입니다. 계속 꾸준히 해주면 쥐가 나는 것도 줄어들 거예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제 무릎을 꿇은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손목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릎 앞쪽 바닥에다가 손을 짚어주시고요. 체중을 앞으로 실었다가 뒤로 실었다가 앞으로 실었다가 뒤로 실었다가 하면서 손목을 부드럽게 움직여 보는 거예요. 자, 근데 손목은 연약한 관절이기 때문에 체중을 너무 과도하게 실으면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아프지 않은 범위까지만 움직여주는 게 가장 중요해요. 막 아프게 참고 한다고 해서 운동 효과가 높아지는 게 아니니까 절대 그렇게는 하지 마세요. 자, 돌아오면요. 이제 손가락이 옆쪽을 향하도록 이렇게 짚어볼게요. 자, 그리고 이제 몸통을 회전하듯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회전하듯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원을 그리듯이 움직이는 겁니다. 그럼 이 몸통의 움직임에 따라서 내 손목이 회전하듯이 움직여지는 게 느껴질 거예요. 자, 여섯 번 했으면 이제 반대쪽으로도 이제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그럼 손목이 굉장히 다양하게 움직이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다섯, 여섯. 자, 이번에는 손목을 더 큰 가동 범위로 스트레칭 해볼게요. 자, 엉덩이를 살짝 띄운 상태에서 이제 손가락이 무릎 쪽을 향하게 이렇게 내려놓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엉덩이를 내리면서 앉아주면 손목이 쭉 스트레칭 되는 느낌이 듭니다. 그럼 아까 방금 전에 했던 두 개의 동작보다 더 큰 범위로 스트레칭 되는 게 느껴질 거예요. 그래서 이 동작이 잘 되시는 분은 이 동작이 시원하게 느껴지겠지만 이 동작이 힘든 분들은 아플 수도 있어요. 그 분들은 지금 이 동작은 하지 마세요. 하지 마시고 방금 전에 했던 두 가지 손목 동작 있죠? 그걸 더 꾸준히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 동작들을 꾸준히 하다 보면 지금 이 동작도 잘 되는 날이 반드시 올 거예요. 자, 부드럽게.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전완 부위를 가로로 해서 무릎 앞쪽 바닥에 내려놓을게요. 자, 이 상태에서 오른쪽 팔꿈치로 천장을 찌르고 팔을 폈다가 다시 접어서 시작 자세 돌아와요. 그럼 이제 반대쪽 팔꿈치로 천장을 찌르고 팔을 펴고 다시 접고 내립니다. 이 동작을 반복하는 거예요.
자, 해보시면 알겠지만 내 어깨와 등이 쫙 펴지는 느낌이 들 거예요. 그래서 이 동작은 어깨가 말려있는 라운드 숄더, 그리고 목이 앞쪽으로 나와 있는 거북목, 그 두 가지를 교정하는데 굉장히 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주변에 거북목이 있다면, 또 라운드 숄더로 고생하는 사람이 있다면 지금 이 동작을 꼭 알려주세요. 그렇게 해서 그 사람의 자세가 더 나빠지지 않게 꼭 살려주셔야 됩니다. 좋습니다. 자, 다시 무릎 앞쪽 바닥에다가 손바닥을 짚어주시고요. 오른쪽 손을 뒤통수에다가 대도록 할게요. 자, 팔꿈치를 뒤쪽으로 보내면서 등을 부드럽게 회전했다가 다시 부드럽게 돌아옵니다. 회전할 때 호흡을 후 돌아오면서 마시고 후 마시고. 마찬가지로 이 동작도 라운드 숄더와 거북목을 교정하는데 대단히 큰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후. 자, 두 번만 더. 후. 마시고 후. 마시고. 자, 돌아오면 이제 반대쪽도 똑같이 왼손 뒤통수에 대고 팔꿈치 뒤로 보내면서 부드럽게 회전. 부드럽게. 동작을 너무 힘있게 하시면 안 돼요. 그럼 몸에 너무 과도한 힘이 들어가면서 운동의 효과를 제대로 얻을 수가 없습니다. 부드럽게 간다고 생각하세요. 후, 후. 자, 한 번만 더. 후. 좋습니다. 자, 이제 바닥에 앉아주시고요. 고관절을 풀기 위해서 한쪽 다리만 옆으로 뻗어주세요. 그리고 이때는 너무 과도하게 벌릴 필요는 절대 없습니다. 내가 편안하게 느낄 정도로만 뻗어주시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중요한 거 먼저 발목을 당겨주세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내 상체를 딱 세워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내 골반과 척추가 고정될 수 있게 키가 커진다는 느낌으로 상체를 딱 고정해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이쪽 다리를 안쪽으로 돌렸다가 다시 바깥쪽으로 돌렸다가 안쪽, 바깥쪽, 이걸 빠르게 안쪽, 바깥쪽, 안쪽, 바깥쪽. 그래서 회전하듯이 움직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게 되면 여기 고관절에서 회전되는 느낌이 들 겁니다. 그 과정에서 고관절이 부드러워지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했으면 이제 반대쪽 다리 똑같이, 반대쪽 다리 똑같이 뻗어주시고요. 마찬가지로 너무 과도하지 않게. 자, 먼저 발목부터 당겨주시고 척추가 이렇게 무너져 있으면 안 됩니다. 척추를 딱 세워서 키가 커진다는 느낌을 유지할게요. 그 상태에서 다리를 안쪽, 바깥쪽, 안쪽, 바깥쪽 해서 부드럽게 회전해 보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 다리를 돌리면서 점점 척추가 이렇게 구부러지면 안 돼요. 이렇게 척추를 딱 편 상태를 유지하셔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습니다. 자, 이제 다시 반대쪽 다리를 뻗어줄게요. 자, 뻗어주시고 마찬가지로 발목 당겨놓고 이번에는 양손을 옆으로 나란히. 자, 먼저 이쪽 손으로 정강이를 잡고 사선으로 팔을 쭉 뻗어주세요. 그럼 이 뻗은 손으로 반대쪽 바닥 짚고 팔꿈치 대고 반대쪽 사선으로 쭉 늘어나는 거예요. 다시 돌아와서 정강이 잡고 사선에서 누가 내 팔을 잡아 당긴다는 느낌으로 늘어납니다. 돌아오면 다시 바닥 짚고 팔꿈치 대고 사선 쭉 늘어나요. 와서 정강이 잡고 쭉 편안하게 늘어나고 돌아오면 바닥 짚고 팔꿈치 대고 쭉 늘어나는 거예요. 이제 시작 자세 돌아오면 반대쪽 똑같이 반대쪽 다리 먼저 편안하게 펴고 발목 당겨주고 옆으로 나란히. 자, 정강이 잡고 사선으로 쭉 부드럽게 늘어난 다음에 돌아와서 바닥 짚고 팔꿈치 대고 반대쪽으로 늘어납니다. 이 동작 해보시면 알겠지만 내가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건 상체죠? 근데 상체만 풀리는 느낌이 아니라 내 하체와 고관절까지 다 풀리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 운동은 전신 운동으로 봐주셔야 됩니다. 돌아서 반대쪽 사선 쭉. 이제 시작 자세로 돌아옵니다. 자, 돌아왔으면은 이제 이런 자세로 앉아줄 거예요. 자, 이 자세에서 다리를 조금 넓게 벌려주세요. 자, 고관절을 풀기 위해서 양쪽 다리를 왼쪽으로 눕혔다가 다시 오른쪽으로 눕혔다가 마치 자동차의 와이퍼가 움직이듯이 다리를 좌우로 부드럽게 움직여보는 거예요. 그럼 이 과정에서 내 고관절이 쫙 회전되는 느낌이 들 겁니다.
자, 이제 양쪽 다리를 동시에 움직이는 게 아니라 앞쪽 다리가 먼저 가고 뒷다리가 딸려오듯이 가는 거예요. 다시 앞다리가 먼저 가고 뒷다리가 딸려오듯이. 이렇게 되면 방금 전에 양쪽 다리를 동시에 움직였을 때보다 더 스트레칭 되는 느낌이 들 겁니다. 먼저 가고 뒷다리 따라가고, 먼저 가고 뒷다리 따라가고. 자, 이제 앞쪽에 있는 다리만 움직일 거예요. 앞쪽에 있는 다리를 쭉 끝까지 보냈다가 다시 돌아오는 겁니다. 근데 이때 중요한 거, 앞다리 보낼 때 이쪽 다리는 절대 움직이면 안 돼요. 이쪽 다리는 계속 바닥에 붙어 있어야 됩니다. 앞다리만 끝까지 갔다가 돌아오고, 넷, 다섯, 여섯. 자, 돌아오면 이제 다리 포지션을 반대쪽으로 바꾸고요. 마찬가지로 이 앞쪽 다리만 움직입니다. 앞쪽 다리만 내가 세울 수 있는 만큼 쭉 세웠다가 다시 돌아와요. 근데 중요한 거, 앞다리 움직일 때 이 눕혀있는 다리 절대 움직이지 않게. 이 동작은 내 고관절을 부드럽게 만드는 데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근데 고관절이 뻣뻣해지면 실제로 아픈 곳은 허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허리가 아프고 그리고 앉아있는 시간이 많아서 고관절이 뻣뻣해졌다면 이 동작을 꼭 하세요. 그럼 허리 통증도 사라지고 고관절도 부드럽게 될 겁니다. 좋습니다. 자, 이제 이 다리를 다시 반대쪽으로 이렇게 포지션 변경을 해볼게요. 그래서 자, 지금 화면상으로는, 화면상으로는 내 왼쪽 다리가 앞에 그리고 오른쪽 다리가 뒤쪽을 향하게 앉게 됐을 거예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양쪽 손을 옆으로 나란히 해주시고요. 이렇게 뒤쪽을 향한 쪽에서는 먼저 바닥을 짚고 사선 방향으로 팔을 쭉 늘어납니다. 그럼 이 뻗었던 손으로 반대쪽 바닥 짚고 팔꿈치 대고 사선으로 늘어나요. 다시 뻗었던 손 돌아와서 바닥을 살짝 짚고 사선으로 늘어나고, 뻗었던 손, 손바닥, 팔꿈치, 사선 늘어납니다. 방금 전에 했던 이 전전 동작이랑 비슷하죠? 근데 다리의 포지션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 하체에서 스트레칭 되는 효과도 달라져요. 자, 시작 자세 돌아오면 이제 다리 포지션 바꿉니다. 이제 카메라 방향에서는 오른쪽 다리가 앞, 왼쪽 다리가 뒤쪽을 향하게 됐어요. 자, 그럼 이쪽 다리가 뒤쪽을 향하고 있으니까 여기서는 이쪽 바닥 짚고 사선으로 쭉 늘어납니다. 그럼 뻗었던 손, 바닥, 팔꿈치, 반대쪽 사선 늘어나요.
다시 바닥 짚고 사선으로 늘어나면 바닥 짚고 팔꿈치 대고 사선 늘어납니다. 마찬가지로 부드럽게 움직여주세요. 바닥 짚고 사선으로 쭉 돌아오면 바닥 팔꿈치 사선. 이제 시작 자세로 돌아옵니다. 자, 이제 오늘의 마지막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쪽 무릎을 바닥에 대고 로우 런지 자세를 취하도록 할게요. 우리 방향을 같이 맞춰볼까요? 왼쪽 다리를 세울게요, 여러분. 왼쪽 다리를 세우고 오른쪽 무릎을 바닥에 댔습니다. 그리고 이때 무릎이 아플 수 있으니까 반드시 쿠션을 대주시길 바랄게요. 자, 이 상태에서 머리 뒤쪽으로 깍지를 끼고요. 먼저 팔꿈치를 옆으로 벌리고 그 상태에서 고개를 들어 천장을 보고 다시 앞에 보고 팔꿈치 닫아주는 거예요. 네 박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이때 중요한 거 팔꿈치 열리고 천장 봤죠? 앞에 볼 때 팔꿈치가 닫히면 안 돼요. 앞에 본 다음에 닫아야 되는 겁니다. 다시 팔 벌리고 위에 보고 앞에 보고 팔 닫아주고 팔 벌리고 위에 앞에 그 다음에 닫아야 돼요. 벌리고 위에 앞에 닫아줍니다. 자, 이제 반대쪽 똑같이 이제 오른쪽 발을 앞에다가 세우고 왼다리를 뒤에, 머리 뒤쪽으로 깍지 끼고 마찬가지로 팔꿈치 벌리고 천장 보고 앞에 보고 닫아주세요. 이 동작은요, 거북목을 교정하는데 굉장히 큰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거북목 때문에 고생이시라면 이 동작 하나만 꾸준히 해도 자세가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동작은 꼭 연습하세요. 동작을 연습할수록 이 동작이 주는 이점을 다 가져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꼭 열심히 해서 내 것으로 만들길 바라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운동도 잘 해봤습니다. 오늘 운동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어요.